날마다 성경읽기 욥기 십 장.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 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젖처럼 엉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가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음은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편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아멘. 욥의 대답이 계속됩니다. 욥은 괴로움이 심하여 하나님께 그 심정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욥은 친구들의 답답한 충고들이 사실상 군대가 번갈아가며 자신을 공격하는 것 같이 느끼며 이것은 결국 주님께서 자신을 향해 진노를 더하시는 일이라고 이해합니다. 그러기에 그는 주님께 자신의 고통을 없애주시고 평안히 죽도록 해주십사 간청하는데 이와 같은 간청이 담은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같으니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욥기 십 장을 읽으면서 욥이 겪고 있을 심적 고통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자기가 겪어온 여러 가지 사건들이 해석되지 않고 이해되지 않을 때에, 또한 그 원인을 찾을 수 없을 때에 느끼는 답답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욥을 보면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나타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게 하시고 또한 말씀의 근거에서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때면 욕심으로 행하고 죄로 행하고 사단의 속삭임에 귀 기울이기 십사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늘 주님 말씀을 향하여 깨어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주님 때문에 웃고 주님 때문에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